안녕하세요. 영국 점성학 강성원입니다. 바이든 대통령 차트에는 중요하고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대통령 삶에 영향을 주었던 행성과 항성을 분석해서 그는 어떤 사람인지, 앞으로 미국 경제 외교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바이든 대통령의 가족사입니다. 조 바이든의 인생은 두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해야 하는데, 하나는 정치 경력 오십 년, 그리고 다른 하나는 불행한 가족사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건강과 가족사는 정치에서의 행운을 의미했던 항성 포인트들과는 반대로 죽음과 고통의 의미를 가진 토성과 알데바란 항성의 조합, 목성과 프로키온 항성 조합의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항성 프로키온은 갑작스러운 성공과 그에 따르는 큰 재앙, 토성 알데바란은 격렬한 고통이라는 의미가 있는데, 그 영향으로 이십 대 민주당 상원의원 당선과 부인과 딸의 죽음이 같은 해에 일어났고, 부통령 기간에는 아들이 사망했으며 본인도 뇌질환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한 나라의 대통령 차트는 국가운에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갑작스러운 성공과 그에 따르는 큰 어려움이라는 목성과 프로키온 항성의 조합은 대통령 당선이라는 갑작스러운 성공 뒤 또다시 큰 어려움을 불러올 것이라 예측합니다. 다만 이제는 그 대상이 가족이 아니라 본인과 국민인 것입니다. 이번에는 바이든은 어떤 사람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바이든 대통령 출생 차트에서 레굴루스 항성 영향을 받는 북쪽 노드와 태양, 루시다란시스 항성 영향을 받는 수성과 화성 conjunction이 중요한데, 이 두 개 항성은 모두 법률, 정치, 외교에서의 최고가 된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집요하고 끈기가 있으며 관대한 성향과 뛰어난 리더십이 있지만 대를 위해서 소를 희생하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한마디로 타고난 정치인입니다. 이천십이 년에 진입한 태양은 부통령 당선에 영향을 주었고, 이천이십 년 일월에 진입한 수성은 대통령 당선에 큰 영향을 주었는데, 정치인이 아니라 변호사 길을 계속 걸었어도 큰 성공과 명예는 주어졌을 겁니다.
그런데 수성과 화성 위치가 은밀한 전략, 속임수, 적과 내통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십이 번 하우스와 연결이 됩니다. 비밀이 많고 승리를 위한 속임수나 불법을 크게 신경 쓰지 않으며 나름 강경한 면도 있지만 나와 거래하는 사람을 위해 말 바꾸는 것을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지 않아 외부에서 볼 때는 말 실수가 많은 정치인으로 비춰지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바이든 정치 방향입니다. 아홉 번째 하우스에 위치한 북쪽 노드와 레굴루스 항성 의미는 개인 차트라면 국가기관에서 능력을 발휘한다 정도로 가볍게 해석할 수 있지만 그러한 개인이 대통령이 되었기 때문에 뜻은 조금 달라지게 됩니다. 국가 권력 강화를 위해서 국민의 희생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상대 국가 상황을 고려하지 않는 심각한 자국 우선주의라는 극단적인 외교정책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수성과 화성의 조합은 해외 병력 파견과 국내 공권력 강화 등 전술과 병법에 뛰어나다는 의미가 있어 내부 문제를 외교적 사건으로 무마하려고 국가 간 불필요한 마찰을 일으키는 전략도 마다하지 않게 됩니다. 대통령 개인에게는 건강 문제, 민주당 분열에 따른 권력 약화가 예상이 되고 미국 내부 경제는 국가 부도 사태에 준할 만큼 힘들어지며 부동산 폭락, 물가 상승, 노동자들의 시위 등 경제 전반의 혼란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조 바이든 대통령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천이십일 년 미국 국가운과 바이든 대통령 출생 차트를 연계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국 점성학이었습니다.